나 국물을 먼저 맛보았어. 비 오는 날 커피 한 잔. 오늘 요 대패랑 해서 꼬지 만들어서 먹을 거예요. 이렇게 잘라야겠다. 한 요 정도? 해서 여기 부분이 꽂힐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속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예쁘죠? 제법 맛있을 것 같아요. 소금 후추로 살짝만 간해줘요. 어차피 이따가 간장 소스 한 번 더 바를 거라. 이렇게 잠시 놔둘게요. 냉장고에. 이따 만나요. 오늘 된장찌개 끓일 거예요. 재료가 다 있어서. 이거는 내일 전할 거예요.
갔다 올게요.
안녕. 이렇게 팔팔팔 끓일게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이렇게 저어주면 소스 완성. 나 무슨 장사하는 것 같아, 여보.
왜? 어, 느낌 있는데, 어,
제법이지?
요렇게.
맛있게 완성. 살살이 걸, 걸걸하네. 계속 끓이니까.
어, 좋다. 매운탕 같아.
아유.
어, 된장찌개 맛있다. 파랑 같이 이렇게.
오, 음, 여보.
응? 매워? 파 안 익었어?
와, 맥주 사와. 음, 음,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먹어봐. 그치?
음!
음, 맛있다. 진짜 맛있게 안 되다.
맛있다. 음.
아, 아,
<laughs> 사나이 울리는 맛. <laughs> 음. 이렇게. 음.
어. 근데 이 청양고추만의 칼칼함이라서
음.
이렇게 맥주 안 되다.
내일 남편이 새벽에 나가서 도시, 점심 도시락은 지금 해놓고 아침만 내일 하려고요. 도시락도 먹고 가는 게 아니라 가져가야 돼요. 이렇게 렉으로 모양 잡아주고 있어요. 비 온다. 비가 세차게 내리는구만요. 오늘 도시락 이렇게 완성. 오랜만에 저녁에 싸는 도시락. 요 계란말이 진짜 맛있어요.
여기가 이렇게 돼서 너무 밥을 크게 말아서 안 되기에 바로 건져요. 우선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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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그냥 고기만 봐도 맛있어. 오늘 운동 갑시다.
오, 너 뭐, 며칠 만에 가는 거냐?
거의 한 십 일만, 보름만, 보름만.
그치? 보름만, 아니야. 보통 한 십 일 이상 됐어.
어. 엄마
이거 내 건데? <laughs> 이거 내 건데?
아니. 그래.
숙주볶음하고 된장찌개. 요렇게. 응?
된장찌개를 넘어섰어 이미.
어.
이건 된장찌개가 아니야.
청양고추찌개.
음.
맛있다.
맛있어?
응.
음.
간 맞아?
음.
나 간도 안 보고 그러는데.
간 맞아. 여보, 여보, 간 맞아.
음. 음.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딱이다.
음, 딱.
응.
아.
조심해. 팔에 걸리면 죽어. 청양고추탕이라서.
아. 카메라가 더 이쁘게 잘 담긴 것 같다.
그치?
여보도 똑같았구나, 애들이.
어.
저쪽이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.
어. 두 개 다 찍어보고.
Yes.
오늘 도시락은 이렇게 완성.
이렇게 하면 틀이 없어도 예쁘게 완성. 전에는 막 이렇게 손으로만 했는데 이렇게 한번 판에다 대고 평평하게 눌러주니까 모양이 더 잘 잡히더라고요.
보쌈 맥주 한잔 오십 원. 아, 매월 이십육 일. 아, 내일인데 내일 먹을까?
내일이야. 수제비도 나름 들어있다고. 와. 오늘 도시락 요렇게 완성. 이거 갓 한 압력솥밥이라 맛있을 거예요. 윤기부터 다르네. 완성. 이렇게 먹습니다.